감사합니다. 정말 엄청나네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
정말 이 14회 공연에 총 14번을 불렀는데도 이 곡은 부를 때마다 진짜 가슴 벅참과 이 멤버들 얼굴 볼 때마다 사랑에 빠질 것 같은 느낌이에요. 진짜.
오, 그래요?
진짜 남자인 내가 봐도 이런데 지금 관객 여러분들은 오죽하겠어요? 그러니까 왜 우리가 좀 투닥투닥해도 이 곡만 부르면 좀 더 친해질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 네.
아, 그런 거 있죠, 그런 거 있죠. 예.
있죠, 있죠, 있죠.
약간 용서되는.
예, 용서가 되는.
오늘 되게 진짜 짜증나는데 약간 용서되는.
그래, 아, 그러니까 용서가 되는.
약간.
서로 싸운 날은 이 곡을 한번 부르고 시작하는 걸로. 네.
그러니까.
아, 예, 뭐라고?
서로 싸우고 난 다음에 이 곡을 한번 부르고 그날 하루
그러니까,
맞아요,
시작하는 걸로.
그러니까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아, 근데 이런 비슷한 곡이 있었어요, 저희가.
어떤 거?
이도날트라비타 저희끼리 부를 때
아, 맞아요.
아,
전날이나 뭔가 감정이 막 애매하게 쌓였는데 그걸 그래, 그래 민규야, 그래 우리마, 그럴 수
어. 어. 그러니까.
그럴 수 있죠.
있지, 막 이러면서.
네.
아, 우리가 이 눈 알 때로부터 이태리 곡을 이제 불렀던 것처럼 저기 이태리에서도 팬텀싱어 같은 프로그램 생기면 포레스텔라 For Life 한번 커버하면 좋겠어요.
네.
그러게요.
네.
역수출.
역수출 해가지고 뭐 갔다 왔다 갔다 왔다 하는 거죠. 티키타카 하는 거죠. 뭐. 네.
네, For Life 부를 때마다 이렇게 너무 큰 함성과 박수를 보내주셔서 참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문득 늘 오늘 같았으면 좋겠다. 네, 언제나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 그런 순간이었고요.
네.
저희가 어제 For Life에 대한 비하인드를 뭐 짧게 얘기했는데 오늘 조금 다른 얘기를 하면 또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
문득 생각이 난 게 저희가 이제 뭐 세계수라는 저희의 세계관을 말씀드렸는데 사실 또 하나가 더 있잖아요.
네. 예. 어떤 게 또 있죠?
저희 이 앨범 컨셉에 처음에 좀 오글거렸었거든요.
네.
근데 이제 공연 12회를 넘어가면서부터 어느 순간 이제 조금 약간 받아들이게 됐어요.
네.
저희가 각자 맡은 그 4대 원소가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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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저는 이제 여러분 잠시 오글거리더라도 참고 들어주셔야 돼요. 제가 물을 담당하고 있었고요.
네.
그리고
저는 바람을 담당하고 있었고.
이제 이게 마지막이죠, 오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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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는 파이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.
아니요, The Beginning인데요.
자, 오늘 지금.
자.
저는 땅, 대지, The Earth였습니다.
그러네요. 이 소개도 이제 오늘이 거의 공연장에서 마지막 소개네요.
또 마지막이네요.
시원섭섭하네요.
이게 The Beginning이라서 다음 콘서트에는 또 뭐가 있을?
그때는 알고 오셔야 돼요, 그냥.
아,
예.
네.
저희가 굳이 소개를 안 해도 알고 이제 공연장 입장하셔야 됩니다.
그렇군요. 아,
예.
알겠습니다, 알겠습니다.
네네.
그리고 저희가 이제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작가님께서 굉장히 재미있는 이제 정보들을 좀 주셨었어요.
예. 어떤 정보요?
사실 저희가 그동안 이제 말씀은 드리지 못했는데, 왜냐면 이 원소라는 것 자체를 꺼내기를 저희가 굉장히 꺼려했었거든요. 저희 입으로 저는 물입니다. 워터 이런 거 하는 것이 약간 좀 부담스러웠기 때문에 혹시나 보시는 분들도 그러시지 않을까.
네.
근데 이 저희가 뭐 각각의 원소를 정말 민규 씨가 예전 콘서트에 각자 뭐 같아요, 뭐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게 우연찮게 지금 이렇게 딱 들어맞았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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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근데 더 놀라운 게 이 예전 그 아리스토텔레스라고 그분께서 이 4대 원소 이 땅, 불, 바람, 물 이렇게 했는데 이 위계 질서가 존재한다고 합니다.
뭐 놀라요? 네. 네.
이 원소에 원소 사이에 위계 질서가 존재한다고 해요.
아, 이 원소 안에? 어허, 나 몰랐네.
네. 너는 내 밑이다. <laughs> 네. 굉장히 재미있는 사실이요.
네네.
저희가 맡은 이 음역을 잘 이렇게 그거에 맞춰서 그런
네. 그럼 너가 내 밑인가? 죄송해요. <laughs> 아, 형 말씀해주세요.
네.
네.
보통 이렇게 공기가 제일 위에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잖아요.
이럴 때 하는 거예요.
네. 근데 불이 제일 높은 곳에 있다고 합니다.
네. 오.
네. 뜨거워서 더 가벼워져요.
딱 맞네요.
맞네, 맞네.
위계 질서가 딱 맞네.
네.
맞네, 맞네, 맞네.
예.
독불장군, 독불장군.
예.
독불장군, 독불장군.
어.
이게 무대 위에서만 얘기하고 내려. 너무 살려주세요. <laughs> 예. 농담, 농담.
조심해라.
<laughs> 예.
그렇죠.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을 잘못했네요. 그 다음에 공기가 있습니다.
아.
네.
두훈이 형 제 신발이 뭔가 좀 약간 더러워진 것 같지 않아요? 응. 잘했다, 잘했다.
네네.
반딱반딱하네.
네. 그리고 그 밑에 물이 있고요. 네.
오, 그럼 그 밑엔 돼지네요?
그리고 저 밑에, 저기 밑에 땅이 있다고 합니다.
우리마 두훈이 형 지금 바지가 뭔가 좀 이상한 것 같아. 너가 좀 잡아줘야 될 것 같은데?
죄송한데 그 돼지가 있으니까 물이 있는 거고, 물이 있으니까 또 위에가 있는 거고.
네.
아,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존재 이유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서열을 얘기하는 거예요. 예, 예. <laughs> 죄송해요. 예, 예.
아, 예, 예, 죄송합니다. 네.
네.
어쨌든 이런 재미난 정말 공교롭게 우연찮게도 이런 재미난 잘 맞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다라는 걸 오늘에서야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.
재미나, 진짜, 진짜 재밌다.
저희 파트랑도 그게 연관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베이스 파트, 뭐 이제 바리톤에서 테너 영역 파트, 테너 파트, 소프라노 파트까지 해서 뭔가 이 위치가 딱 저희 음역대랑도 맞았어가지고 굉장히 여러 가지로 잘 배합이 됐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맞아요. 우림 씨 저 물 좀 주세요.
네.
맛있네.
그리고 네, 이제 다음 얘기로 한번 <laughs> 넘어가 볼게요.
예.
더 이상 했다간 포레스텔라가 내년쯤에는 <laughs> 네. 그리고 향호 씨가 오늘 공연 초반에 그랬잖아요.
네.
아, 어제 생각보다 꽤 많은 분들이 공연을 처음 보시는 것 같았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.
오. 그걸 어떻게 알아요?
어떻게 하냐면요. 이 다음에 이제 들려드릴 곡이 Moonlight라는 곡이거든요. 저희가 이제 곧 멀어지지 말아주세요.
네.
그리고 Moonlight 이렇게 앨범곡 두 곡을 들려드릴 거예요.
예.
근데 Moonlight가 딱 끝난 줄 알았을 때 박수가 나왔다. 근데 그 박수 양이 어느 정도 되냐에 따라서 오늘 공연을 처음 보신 분들이 많구나 이렇게 알 수 있거든요. 혹시 어제 괜찮았어요? 마음에 좀 뭔가 좀 위기가 있었나요?
아, 익숙합니다 이제. 네, 그러니까 그걸 듣고 사실 오늘 몇 분이 왔는지 새로 유입된 분이 몇 분이나 있는지 이렇게 이제 판별할 수 있는데 만약 그렇잖아요. 이렇게 횡단보도도 이게 우당우당 안 하려고 하는데 한 명은 쫙 하고 박수도 누군가 한 명 뭐 탁 치면 다 치잖아요. 그러니까 칠 거면 시원하게 치셨으면 좋겠습니다. 뭔가 나왔다 이러면 그냥 와 해주시면 그거 다 제가 삼키고 그대로 다시 돌려드릴게요. 네. 근데 오늘도 많은 새로운 분이 오셨을 것 같아요.
네.
네. 그래서 치고 싶으면 치셔도 됩니다.
네.
뭐 법칙은 없으니까.
네.
좋습니다. 그러면 다음 곡 한번 들려드려볼까요?
좋아요. 네. 그러면 저희가 따뜻한 겨울숲과 그리고 뭔가 신비로운 무언가를 감추고 있는 그런 미스테리한 숲까지 이렇게 두 곡 더 이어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